우리 고객이 이야기합니다. 샤시를 왜 바꿔야 되는지. 안 바꿔본 사람은 모른다고. 바꿔보니 너무 틀리더라고. 자체 개발이잖아. 크레임 걸린 적도 거의 없고, 그리고 본사 AS 너무 잘 됩니다. 우리는 견적도 내가 안 내거든. 직영 담당자가 있어요. 그래서 바로 실시간으로 내줘요. 단열성 거의 한 30%. 유리에다가 코팅 처리를 해가지고 햇빛을 몇 프로 차단해주고 나가는 열을 잡아주는 기능을 하는 거예요. 유리와 유리 안에 간봉이 들어가요. 그걸 단열 간봉으로 바꿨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블랙 방충망, 방충망 자체가 블랙입니다. 그리고 좀 더 촘촘하고 방충망 핸들만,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요. 어느 집 가보에서 방충망 핸들이 있는 거 없죠. 이 행사 때만 가능한 이야기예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꼭 하십시오.